우리나라의 치매 유병률이 십 퍼센트에 달하고 특히 노인 인구가 많은 농촌 지역에서는 치매 예방의 중요성이 한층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하동에 복지와 보건 기능이 결합된 치매 복합타운이 조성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신동식 기자입니다.
하동군 횡천면 옛 횡천중학교 자리에 들어선 하동군 치매안심센터. 치매 검사실과 진료실, 인지재활 프로그램실 등을 갖추고 치매 상담과 등록을 비롯해 치매 조기 검진과 치매 예방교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노인 인구가 많은 농어촌 지역은 도시보다 치매 환자 비율이 높습니다.
십이 점 칠팔 퍼센트가 저희가 유병 인구로 보고 있습니다. 치매 추정 유병 인구로. 저희 지금 현재 등록해서 관리하고 있는 분이 한 천오백여 명 분 정도 됩니다.
하동군은 남은 학교터에 요양이 필요한 어르신 칠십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치매 전담 요양원과 하루 최대 사십 명까지 이용할 수 있는 주야간 보호센터를 건립합니다. 국비와 군비, 도비 등 사십팔억 원이 투입돼 내년 말 준공될 예정입니다.
그 읍면 그 맞춤형 복지팀하고 그 치매안심센터, 치매 전담 요양시설과 그 연계해서 원스톱 그 치매 복합 서비스를 제공하면 치매 국가 책임제의 선도적인 역할을.
경남의 치매 유병률은 지난 이천십육 년 십 점 이일 퍼센트, 사만 칠천 명에서 지난해에는 십 점 오이 퍼센트, 오만 삼천 명으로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 십 점 일육 퍼센트보다 높은 수치로 올 연말에는 십 점 육일 퍼센트, 오만 오천 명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노인 인구가 늘어나면서 치매에 대한 관심과 예방 활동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치매안심센터를 중심으로 보건, 의료, 복지가 결합된 지역사회 치매관리 돌봄 서비스를 만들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